안녕하세요, 마토입니다. 오늘은 3월 4일 8시 땡 치자마자 구매한 너구리 공장의 스타피 문어입니다. Pre-order 때 주문한 거라 저는 5월 7일에 배송받았습니다. 시선 강탈 핑크색 상자에 들어있어요. 선물로 마스킹 테이프까지 넣어주셨습니다. 상자를 열면 우선 스티커가 들어있어요. 무려 3가지 얼굴이나 있습니다. 저는 두 번째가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다음으로는 스타피 설명서가 들어있어요. 당연히 스타피 얼굴이 한 개일 줄 알았는데요. 나중에 작가님이 깜짝 공개해 주셨어요. 무려 6개의 얼굴이 더 들어있었답니다. 자, 궁금하니까 얼른 꺼내볼게요. 제가 이걸 한 번에 못 꺼내서 죄다 찢어 먹었어요.
한 손에 쏙 올라오는 게 너무 귀여워요. 뒤통수 촉감이 그냥 미쳤습니다. 아주 다들 만져보셨으면 좋겠는데. 문어 빨판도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. 이제 6개 얼굴을 하나씩 봅시다. 이 얼굴은 해피입니다. 이 얼굴은 funny고요. 이 얼굴은 스타아이입니다. 이 얼굴은 아까 그 3개의 스티커로 꾸미는 얼굴이고요. 얘는 proud입니다. 이 얼굴은 satisfied입니다. 짠! 얼굴 이렇게 모아보니까 정말 귀엽죠? 자, 얼굴을 한번 바꿔볼까요? 그러면 우선 다리를 먼저 뜯어내야 돼요.
더 자세한 건 너구리 공장이나 작가님 인스타를 참고해주세요. 여러분들도 문어하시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